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샬롬 어린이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까요? 쫑긋쫑긋 귀를 세우고 함께 예배해요. 우리 먼저 요절송을 부르고 야미야미 누가누가 함께 찬양해요. 찬양하러 출동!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 말씀.
맘마 마 마음이 아파요. 자꾸만 이상해 속상해. 속상해. 왜 왜 왜 외롭고 슬퍼요. 내 맘에 짜증이 가득해. 어떡하지? 이럴 땐 내 힘으로 할 수 없죠. 예수님 사랑이 필요해요. 예수님 사랑 야미야미 야미. 예수님 사랑 야미야미 야미.
키가 쑥쑥쑥 힘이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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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쑥쑥쑥 지혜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야미 야미. 맘마 마 마음이 아파요. 자꾸만 이상해 속상해. 왜 왜 왜 외롭고 슬퍼요. 내 맘에 짜증이 가득해. 이럴 땐 내 힘으로 할 수 없죠. 예수님 사랑이 필요해요. 예수님 사랑 야미 야미 야미. 예수님 사랑 야미 야미 야미. 키가 쑥쑥쑥 힘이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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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믿음 쑥쑥쑥 지혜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야미 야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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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살랑살랑 산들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끼끼끼 원숭이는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솜씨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감사해요 날 위해 만드신 모든 것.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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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살랑살랑 산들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웃기끼끼 원숭이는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솜씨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날 위해 만드신 모든 것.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요. 오늘도 예쁜 마음과 예쁜 모습으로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코로나가 빨리 없어지게 해주세요. 재미있는 말씀 듣고 멋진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아멘. 어휴, 내가 못 살아, 내가 못 살아, 정말. 오잉? 걱정이 아니야? 걱정아, 안녕. 근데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화가 났니? 내가 주스를 먹다가 옷에 흘렸는데 우리 엄마가 내가 못 살아, 내가 못 살아 그러면서 화를 냈어. 그래서 나도 기분이 안 좋아. 그래서 기분이 안 좋았구나? 에이, 기분 풀고 우리 같이 놀자. 어휴, 알겠어. 구하마, 그나저나 오늘 저녁은 뭘 먹지? 오잉? 주시는 대로 먹으면 되잖아. 아니, 오늘 저녁은 뭘 먹지 하고 걱정하시길래 나도 걱정돼서 그랬지. 어, 그런데 내일은 무슨 옷을 입지? 아니, 걱정아. 그건 그냥 입혀주시는 옷 입으면 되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그만, 그만. 걱정아, 너희 집은 걱정이 많구나. 우리 교회 선생님한테 가보자. 아니, 그게 아니라. 교회로 어서 가자. 선생님, 선생님.
걱정이랑 구함이 왔구나. 근데 무슨 일이야?
걱정이네 집에 걱정이 너무 많아서요.
음, 그랬구나. 선생님이 걱정이랑 구함이한테 성경 이야기 하나를 들려줘야겠다.
무슨 이야긴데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 걱정이 없어지나요?
글쎄, 한번 들어볼래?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도 사람들은 걱정이 아주 아주 많았어. 매일매일 똑같은 걱정들을 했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면서 말이야. 그리고 예수님께도 물어보았지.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고민하지 않으셨어. 예수님의 마음에는 다른 것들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이지. 예수님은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고민하셨어.
그렇지만 사람은 음식을 먹어야 살 수 있잖아요. 옷도 있어야죠.
맞아요. 우리는 음식도 필요하고 옷도 있어야 해요. 맞아. 예수님은 우리에게 먹을 거나 입을 게 필요 없다고 하신 게 아니라 고민 고민 걱정하지 말라고 하신 거지. 우리 하늘을 날아가는 새들을 한번 생각해 볼까? 새들은 뭘 먹지? 하고 고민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새들에게 곡식과 벌레와 작은 물고기들을 먹을거리로 주셨어. 우리 한번 꽃들도 생각해 볼까? 꽃들이 무슨 색깔로 옷을 입지? 하고 고민하지 않아도 봄에는 진달래, 개나리, 벚꽃, 여름에는 초록초록 싱그러운 잎, 가을에는 빨갛게 노랗게 물든 단풍으로 멋있게 옷을 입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
이 흔한 새와 들풀, 들꽃보다도 여러분은 얼마나 더 귀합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꼭꼭 필요한 게 무엇인지 잘 알고 계셔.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다 채워주신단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겠지?
아하, 걱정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시는군요. 집에 가서 얘기할래요.
저도요. 그리고 하나님께 더 열심히 기도할래요. 걱정 안 하고 하나님께 얘기하면 다 들어주신다는 거죠?
음, 전부 다는 아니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건 주시지. 그러면 우리 함께 집에 가기 전에 기도할까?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하늘의 새와 들의 꽃을 기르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들을 주셔서 감사해요. 걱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헌금 찬양하면서 준비한 헌금을 드리겠습니다.
나는야 세리 마태 돈을 걷는 사람, 나는야 욕심쟁이 누구든 상관없지. 욕심 많은 내게 오신 예수님 나를 따라오라 말씀하시네. 부끄러운 내게 오신 예수님 나와 함께 가자 말씀하시네. 이제는 나 주님만 생각해요. 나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의 생각하시는 예수님, 주님만 따를래요. 내 손 잡아주세요. 나와 함께 해주시는 예수님. 때로는 내 생각대로 하기보다 친구를 한 번 더 생각해보자. 때로는 내 욕심 채우기보다 주님을 한 번 더 생각해보자. 욕심 많은 내게 오신 예수님 나를 따라오라 말씀하시네. 부끄러운 내게 오신 예수님 나와 함께 가자 말씀하시네. 욕심 많은 내게 오신 예수님 나를 따라오라 말씀하시네. 부끄러운 내게 오신 예수님 나와 함께 가자 말씀하시네. 이제는 나 주님만 생각해요. 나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의 생각하시는 예수님, 주님만 따를래요. 내 손 잡아주세요. 나와 함께 해주시는 예수님. 이제는 나 주님만 생각해요. 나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의 생각하시는 예수님, 주님만 따를래요. 내 손 잡아주세요. 나와 함께 해주시는 예수님.
이 시간엔 우리가 드린 헌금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하는 마음을 담은 헌금을 드립니다. 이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헌금을 드린 어린이 친구들이 고민하고 걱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린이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예배 잘 드렸네요. 오늘 예배를 잘 드리는 어린이 친구들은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바로 어른들이 주시는 대로 먹고 마시고 옷 입기. 여러분들은 고민 걱정하지 말고 어른들이 주시는 대로 맛있게 먹고 맛있게 마시고 예쁘게 옷을 입어볼까요? 따뜻한 장갑이나 목도리도 좋고 예쁜 티셔츠로 갈아입어도 좋아요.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다음 주에 또 만나요.